시작.
윙윙 거칠고 험한 산을 날아가지요. 윙윙 머나먼 나라까지 꽃을 찾아서.
예쁘게 예쁘게.
윙윙 조그만 날개 고단하여 너무 지쳤지만은 쉬지 않고 날아가지요.
잘한다.
윙윙 거칠고 험한 사랑 날아가.
가지요. 윙윙
윙 머나먼 나라까지 꽃을 찾아서.
나라까지.
야야야!
오, 잘했다.
토끼와 고슴도치.
구연동화?
깊은 산속 조그만 굴에 토끼와 고슴도치가 살고 있었어요.
아이고, 잘한다, 진짜.
까먹어.
아, 이 하얗고 부드러운 털.
너 해야지.
난 참으로 예쁜 동물이구나. 이그 저 못생긴 고슴도치 좀 봐. 웬 가시가 저렇게나 많지? 둘이서 어느 날 나란히 잠을 자고 있는데 고슴도치가 몸을 뒤척였어요. 그 바람에 토끼는 가시에 찔려 조금 다쳤지요. 토끼는
고슴도 이건가?
고슴도치는
너 이럴 수 있니?
고슴도치야, 너 이럴 수 있니?
이럴 수 있니? 없어.
뭐더라?
고슴도치야, 너 이럴 수 있니?
고슴도치야, 너 그럴 수 있니? 그 무시무시한 가시로 날 찌르다니. 다른 걸로 이사를 해야지. 이그 저 못생긴 고슴도치. 토끼야, 정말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고슴도치는 고개를 푹 숙였어요. 그러던 어느 날 호랑이가 굴 속으로 들어왔지 뭐예요. 배고픈데 잘됐다. 호랑이는 토끼를 향해 달려들었어요.
어흥.
그 모습을 본 고슴도치는 온몸에 가시를 바짝 세워 호랑이에게 달려들었어요. 토끼는 내 친구야. 건드리지 마. 아이고 따가워. 가시가 박힌 호랑이는 쩔쩔매며 멀리 도망치고 말았어요.
고슴도치야, 나의 잘못. 토끼는 고개를 숙였어요. 고슴도치야, 나의 잘못을 용서해줘. 난 널 미워하고 흉봤지? 괜찮아. 우린 친구잖아. 그래서 사이좋은 친구가 되었답니다.
네.
그리고 토끼야, 황금불가사리.
알았어요. 자.
어머니 어디
집에 못 가게.
황금불가사리. 바닷속 암초마을에 불가사리 친구들이 모여 옷자랑을 시작했어요. 우리 마을에선 보라색 내 옷이 제일이야.
체리야.
흥, 무슨 말씀? 주홍빛깔 물결 무늬 내 옷은 어떻고? 아니지. 많이 많이 해도 초록빛 내 옷이 최고라고.
뭐 할 거야? 팬미팅?
어머 얘들아, 저기 좀 봐. 발 뒤에 숨어있는 쟤는 발가숭이잖아. 그러게, 쟤는 창피한 것도 모르나 봐.
몇 시에 올 거야, 그럼?
알렐 꼴레리 발가숭이래.
몇 시에 온다?
창피하게 발가숭이래.
오늘 중으로 들어오나?
발가숭이 아기 불가사리는 바닷가 모래밭으로 나와 울고 있었어요.
이 저녁은 먹었어? 어떻게 했어?
별님이 아기 불가사리.